오늘 뭐 먹지? 김밥 속 우엉, 파파야, 양꼬치, 구운란까지 다양한 음식들을 맛보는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해품 반찬단지에 맛있는 김밥 우엉 일 킬로그램 십 개. 신선한 우엉으로 정성껏 만든 삼 밀리미터 우엉조림을 만나보세요. 든든한 식재료로 김밥, 반찬 걱정 끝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국내산 무농약 생파파야, 스위탄 품종 이 킬로그램, 일에서 이 과를 만나보세요. 천사의 과일이라 불리는 파파야의 풍부한 당도와 신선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건강함을 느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미식늑대의 호주산 왕 양꼬치 샤슬릭으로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신선한 호주산 양고기의 풍미를 듬뿍 담아낸 삼백오십 그램 한 팩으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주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HACCP 인증 구운란 삼십구. 파손 걱정 없이 안전하게 즐기세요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신선하고 맛있는 구운 계란을 만나보세요. 건강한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갓 구운 듯한 달콤함, 이안 고구마 슬라이스 일 킬로그램을 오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냉동 고구마 슬라이스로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경험하세요.